어, 내 돈이 모자라네. 당장 한 두세 배 불려야 되겠는데 코인이라든지 주식 단기간에 몇 배를 벌어보겠다는 생각 제일 위험합니다. 금융시장에 절대 공짜는 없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래에셋자산운용 현재 고문으로 있는 김경록이고요. 투자, 은퇴 이 두 분야를 했는데요. 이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그 둘을 합쳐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은퇴 연령이 정년 육십 세로 되어 있는데 육십 대 십 년을 어, 뭘 할까 하는 것들을 이제 준비하는 것, 오십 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결국 한 육십 대를 일을 하는 사람과 또 그렇지 않은 사람, 혹은 오십 대 중반도 되기 전에 주된 직장에서 나간 사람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첫 번째는 저는 정년에 관계없이 육십 대 한 십 년 정도는 어, 최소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는 것, 그게 이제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오십 대가 일반적으로 이제 소득이 제일 많아질 때입니다. 소득이 많아질 때이다 보니까 이제 소비도 같이 지출도 같이 늘어나는데요. 이때 사람들이 잠깐 이제 착각할 수 있는 것이 어, 이 소득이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안 갑니다. 소득이 늘어났을 때 어, 내가 부족한 노후 자금을 위해서 저축액을 늘리는 것, 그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타이밍 놓치면 이제 저축액을 늘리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그러는데 오십 대 중반, 후반 이 정도가 이제 금융자산, 주택자산을 포함해서요, 자산이 제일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자산을 축적할 때하고 자산을 인출할 때가 다른데요. 이 자산 구성을 이제부터 다르게 바꾸어 나가야 됩니다. 어떻게 바꾸어 나가야 되냐면은 예를 들어 이런 것이죠. 배당을 받는 것이라든지 임대료를 받는 것이라든지 등등 해서 금융자산에서 우리가 소득, 인컴을 받도록 그 자산 구성을 서서히 바꿔가야 됩니다. 그게 어느 날 갑작스럽게 바뀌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 적어도 한 오 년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계속 계속 바꿔나가야 됩니다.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육십 대 십 년 무슨 일을 할 수 있는 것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 뭐 자격증을 딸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소득이 가장 많을 때 지출을 따라서 늘리기보다는 이제 저축액을 늘려가는 것. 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금융자산이 많이 쌓여 있을 텐데 이게 육십 대 이후에 내가, 어, 소득이 발생하게끔, 내 소득이 줄어들 때 금융자산에서 소득이 발생하게끔 금융자산을 서서히 바꿔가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저는 오십 대 준비해야 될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첫 번째가 예를 들어 코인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어, 주식 가격 엄청 오를 것을 잘 잡아서 단기간에 몇 배를 벌어보겠다는 생각. 젊을 때는 막 예금하고 이렇게 단단하게 해야 된다 생각했다가 이제 나이 들어서 어, 내 돈이 모자라네 하면서 내가 당장 한 두세 배 이 돈을 불려야 되겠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이제 주식시장이 아주 핫할 때라든지 뭐 코인 시장이 핫할 때라든지 이런 때 한번 잠깐 넣어서 내 돈을 두세 배 불려보겠다 하는 생각이 제일 위험합니다. 그 다음에 예금금리가 일에서 이 퍼센트인데 육 퍼센트짜리 안정적으로 준다는 그런 상품을 선택하는 것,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 삼 퍼센트, 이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내가 큰 욕심 안 내겠다, 내가 육에서 칠 퍼센트만 주면 좋겠다 하면서 이제, 어, 구조화된 상품에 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구조화된 상품이라는 것이 안전한 수익을 주는 것 같지만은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어, 수익률이 와장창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이때 보면은 이제 독일, 어, 국채금리 파생 상품으로 한, 어, 그 디엘에스 같은 경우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그때 이제 신문 기사를 보면은, 어, 나이 드신 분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이야, 지금 육 퍼센트짜리를 내가 드디어 찾았다. 여기 내 퇴직금을 모두 넣어두고 안정적으로 육 퍼센트를 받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이죠. 예금금리가 일 점 오 이러는데 육 퍼센트를 안정적으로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가장 유의하셔야 돼요. 금융시장의 제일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절대 공짜는 없다입니다. 그걸 잘 지키셔야 됩니다. 자칫 착각하기 쉬운 게 내가 자산 규모가 적으니까 이걸 좀 많이 불려봐야 되겠다 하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그 있는 자산마저 다 날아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 규모에 따라서 이제 큰 차이가 있는데, 어, 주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자산 자체가 엄청나게 커요. 그러니까 큰 자산에서 내가 주식으로 삼십 퍼센트를 손실을 본다 하더라도, 어, 전혀 자신의 삶이나 전체적인 움직임에 큰 무리가 없는 분들이고요. 또 자산 규모가 큰 사람들은 보면 부동산을 꽤 가지고 있는데 부동산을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임대 수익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식에서 좀 망가지더라도 임대 수익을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산 규모가 이제 적은 경우에는 내가 어, 좀 더 수익을 많이 내기 위해서 위험한 그런, 어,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어, 안정적인 자산 관리를 하면서 다른 소득을 덧붙이는 게 낫습니다. 내가 근로소득을 좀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내 주택을 좀 더 활용해서 주택연금을 받는 방법, 이런 식으로 해서 안정적인 소득을 마련해야 되는 것이지, 예를 들어 내가 재취업은 하지 않고 집도 그대로 놔두고 금융자산을 내가 몇 배 뻥튀기해서, 어, 노후자산을 준비해 보겠다 하는 부분은 위험합니다. 이제 육십 대를 넘으면은, 어, 생명보험은 사실은 필요 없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일 때 혹시 내가 사망했을 때 혹은 내가 많이 다쳤을 때 내가 이 소득을 충당하려고 있는 것인데, 육십 대를 넘어가면은 사실은 내가 사망하는 것이 가족에게 큰 데미지가 되지가 <laughs> 않거든요. 그래서 생명보험이라는 게 필요하지 않고요. 대신 연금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손보험이라든지 이런 것도 중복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생명보험 가입해 놓았는데 암보험이 또 들어가 있고 그렇거든요. 보험료를 이렇게, 어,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어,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 이것도 이제 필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택도 마찬가지인데 항상, 어, 사고를 할 때는 기회비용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주택의 기회비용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 중에 예를 들어 내가 이십억을 십억짜리 집으로 가고 십억을 내가 다른 금융자산으로 운용했다면 일 년에 오천만 원의 임대소득의 기회비용이죠. 그럼 한 달을 치자면 한 사백만 원 셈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주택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활용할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자녀 결혼 비용입니다. 어, 자녀 교육비는 저는 얼마든지 투자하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건 중요합니다. 어, 그런데 결혼 비용에 대해서는 너무, 어, 무리하지 말아야 된다. 내 은퇴자산의 크기를 보고 결혼 비용을 잘 이제, 어, 결정하셔야 됩니다. 어, 사돈들 보기에도 그렇고 체면도 그렇고 해서 순간적인 지출이 나중에 노후 삼십 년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속된 말로 순간적인 쪽팔림이 있고 뒤에 좀 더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택할 것인지, 순간적인 가오를 잡고 나중에 노후 생활이 어렵게 될 것인지 하는 부분을 이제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사람은 길게 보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옆에 위에 선배들을 보니까 뭐 어떻게든 살아가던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뭐 십 년, 이십 년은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는데요. 삼십 년, 사십 년을 살아야 된다면은 이제 주위에 도와주는 사람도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여행이나 외식이나 자동차 이 부분에서 조금 이제, 어, 특히 배우자와 가족들의 좀 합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어느 정도 줄여나가야 되겠다, 이걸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서로 충분히 합의를 안 하고 급작스럽게 줄여버리면은 잘못하면 집안에서 반란이 일어나니까요. 자녀도 그렇고 배우자도 그렇고 잘 설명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해서 그걸 이제 조금씩 줄여나가는 게 필요합니다. 지금 일본 사회에서도 이제 일찌감치 한 십여 년 전부터 이슈가 됐던 사회적 문제가 폭주 노인이었습니다. 노인들이 소위 말해 강력범죄가 많아졌고요.
뭐 이게 전기톱을 갖고 그 마트에 가서 막 그 협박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회에 대한 분노이죠. 첫째, 사회에 대한 분노이고 사람들이 나를 사람처럼 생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젊을 때는 자기를 컨트롤하고 누를 수가 있는데 나이 들면서 컨트롤 못하고 자기를 누르기가 힘듭니다. 나이 들면은 나를 통제해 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호르몬도 이제 변하면서 사람들이 울컥울컥 화를 내기 시작하는 것이죠. 감정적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더 중요한 것이 어, 노년의 예절이다. 예절을 다시 한번 가르치고 배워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노년에는 끝없이 자기 자신에 대한 이제 저는 성찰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고, 성찰이라는 것은 결국 뭐냐 하면은, 어, 자기를 제삼자적 위치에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쳐다보는 것입니다. 내가, 어, 지금 어떤 사회의 궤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인가, 괴팍한 노년이 되어 있지 않는가, 이런 부분을 이제 생각해야 되고요. 또 하나 이제 중요한 부분은 삶의, 어, 가치관이 변해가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prosper하고 flourish라는 단어를 드는데요. prosper라는 것은 물질적으로 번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승진을 하고 돈을 많이 벌고 가정이 확대가 되고 하는 것이 prosper라고 볼 수가 있고요. flourish라는 것은 꽃처럼 활짝 피우는 것입니다. 내가 젊을 때는, 어, prosper한 삶을 살기 마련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이제 나이가 들었을 때는 flourish한 삶을 사는 것이죠. 자기의 어떤 탤런트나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요. 그걸 한번 꽃피워보는 삶, 이런 것들인데, 대표적인 소설이 하나 있습니다. 서머셋 모엄이 이제 쓴 달과 육펜스라는 소설이 있는데요. 이게 주인공이 사십 대 들어서, 어, 증권 브로커를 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세속적인 삶을 살았는데요. 파리로 가서 이제 그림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림을 배우기 시작하다가 타히티 섬으로 가서 이제 삶을 마치게 되는데요. 왜 달과 육펜스라는 제목을 붙였을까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육 펜스라는 것이 일 펜스짜리 여섯 개가 아니라요, 우리나라 오백 원짜리 동전 같은 겁니다. 육 펜스가 prosper한 삶이었고 달이 flourish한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폴 고갱의 삶을 통해서 사람의 삶이 prosper한 삶에서 flourish한 삶으로 넘어가는 것을 그려준 것이 이제 달과 육펜스라는 소설인데요. 나이가 시니어에 들어가서 그 후반의 삶에서는, 어, prosper한 삶에서 자기의, 어, flourish한 삶으로 이렇게 옮겨가게 되면은 좀 보다 좋은 가치를 갖는 삶, 이런 것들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스스로 성찰도 좀 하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제 고약한 노인, 폭주 노인 이런 부분도 좀 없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백화제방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백 가지 꽃이 정말 오, 가지런히 쫙 피어 있다는 것인데요. 꽃마다 모양이 다 달라요. 다 다른데 이 모든 꽃의 모양이 다 서로 조화를 이루어서 아름다움을 보인다는 것인데, 어, 노년의 젊은 세대와 더불어서 이런 자기의 성찰, 그 다음에 flourish한 가치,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추구하게 되면은 하나의 어, 전 세대가 아름다운 꽃밭의 모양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노후에 꼭 필요한 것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나한테 돈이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것, 그런 투자 자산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